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어, 평소에 친하게 지내는 우리 jacky 형하고 어, 그리고 우리 아는 우리 친구하고 같이 이렇게 짬무통에 와서 어, 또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 동생, 제 동생, 네.
어, 다들 즐거우시죠?
오늘 주말이다, 주말, 주말, 주말.
오늘 또 즐겁게 우리가 또 식사를 하고 어, 즐거운 또 어, 주말인데 어, 우리가 밥도 맛있게 먹고 또 오늘 하루를 또 어, 즐겁게 또 추억을 남기는 어, 또 이 즐거운 시간으로 어, 우리가 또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선수가 선수. 하이하오. 어,
먼저 jacky 형 한마디 하세요.
어. 자, 오늘 저 주말로 저기 저, 어, 즐거운 주말 되세요. 周末快乐.
음.
어? 周末快乐.
갈라.
자, 어디 저, 자, 할로.
가자.
Hello，你好。
자, 干嘛呀这？干嘛？
가면 니 출장 가지 마.
자, 周末快乐.
응.
자, 生日快乐.
응.
新年快乐！
干了。
반. 干了干了干了。
亲自我倒酒，那两韩国人这样这样倒酒。哎呦，자, 여기 할로.
응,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나.
잘 가시고요.
为什么是可乐？是雪碧好一点。
啊，我知道，我是那个就喉咙喉咙没那么好，是。
보라 이쪽 사과도
这个你这个看一下，
중말 그래 중말 크게 좀 해주세요. 중말 한국 식당 저 한국 식당
我已经洗了，洗，我明白
你
좀
了。
确定吗？
哦，
어.
你确定你洗了吗？
이렇게 해가지고 洗了，
他昨天洗了，
哦，太多哦。
他昨天洗了啊，没事没事，
좋아 좋아.
肥肉肥肉太多哦。
哎，没事没事，不会胖，绝对不会胖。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아니 또 자, 그러면
사장님, 이쪽으로 좀 오세요. 이쪽으로 좀. 잠깐만, 이쪽에 오셔서, 아니 좀 와서 설명 하나만 해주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잠시만 잠시만 여기 이쪽한테 잠깐
你洗手了吗？
어, 어, 괜찮아,
여기서
你洗手了
괜찮아.
그 한국 저기
吗？
어, 씻어라, 씻어라, 씻어라.
저 요거는 살이 안 찐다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啊，他说如果是这样吃的话呢，不会长肉的，不会
이게 어
没有没有，他刚刚叫他两天，我说太多了。
长肉的，嗯嗯嗯。
괜찮다고 이제 이 정도 먹어도.
<laughs> 啊，就두 개, 두 개 집으니까 너무 많아, 많아가지고 그랬대요.
어, 어. 여기 저기 저기 어, 짱구도 여기 한국 식당 사장님인데 자주 와주세요.
直播。
어, 내가 손님도 오면 안 돼요. 어.
네. 고기가 또 괜찮죠?
어, 한 입에 먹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对，一口吃，呃，不要不要分着吃。
어, 不好吃这样。
没事，啊，谁会？谢谢。我
<laughs>
음. 你就就保姆去哪里啊？
我刚才说他没洗手，他去洗手。
嗯，没没
不好意思，刚讲笑。
傻，反正这个看啊，五年前洗过的，
没事没事，我很干净的，刚才。아, 형도 좀 먹어.
五年前洗过。
어? 형도 좀 먹으라고. 어?
嗯，这边的那个味道怎么样？
嗯，我不要回
味道怎么样？
慢慢吃，慢慢吃。
어? 그걸 부담 주지 말고 이거 꺼 그냥.
응, 꺼, 꺼.
그 부담 왜 나와? 고기가 다야?
응.
고기 딱 맞게 시켰네.
됐어, 이거.
我我不吃肉，
你说不是不吃不吃嘛，这个。
어?
我我我不吃肉，
啊，你不吃肉是吧？
嗯。
那吃什么呀？
我吃菜。
哦，嗯嗯，
那你这个就吃，嗯嗯。
이거 먹으면 되지.
这是，嗯嗯。
这个可以。你为什么不吃？
他已经吃吃过了，晚上。
我等我我等你们两个小时了，
嗯。
看着我们吃啊？
我六点一直都等着你们。
不好吧？吃
야, 그거 먹고 있어. 아, 매워가지고 죽으라는 거 아니야?
好吃啊。
你的那个爱好是什么？
我的爱好
啊，
玩。
啊玩儿，我就可以。
아, 좀 했어.
哦，你能不能能不能做菜呀？
做菜啊？
啊，
中国的还是韩国？
中国的。
不会，会会会吃，
哦，那哦，你是哪里的？
会做。
贵州茅台酒啊。
嗯嗯，
哦，这这老板娘就亲自送给你的，끝났어요.
이거는 뭐 어떻게 아?
아니, 이거 좀, 이거 좀 치워주세요.
제가 예, 제가 치울게요, 이거.
예, 예.
음. 아니,吃吧。
你放那里就可以了。
조용하는 거 방송이 돼.
吃 吧，这是。
一起一起。
我们不吃，我们已经吃过了。
니는 안 먹었다 그래, 그거는. 끝까지 먹었다고 안 되지.
哎，那个关了吗？
응?
关了吗？
关？什么关？
那手机
为什么关？
啊，为什么关？
아니, 어,
没关。
계속 움직이고 있어?
어.
哎，我漂亮吗？那我要看一下我漂亮吗？
可爱，可爱，可爱，还可以。
갔다 와서 보고 와봐, 이게. 저다 잘 나오는지. 어? 잘 나오나 봐. 내가 나오나?
可以，可以，还可以。
그래, 알아. 그래, 그래.
啊，你们好骗人！
음, 좋아.
응? 응.
어, 서비스.
그래?
이거 저보다 안 먹는다, 그냥.
응.
哎，你们韩韩国这个好吃。
你回去吃吗？这个？
对啊，
내가 미리, 내가, 내가 미리
辣
我吃辣 啊，
약속을 해놓을게, 어?
啊？
我吃辣
嗯，
내가 미리 저기, 저,
啊。
知道了，不好意思啊，哥哥，嗯
음. 그리고 사놓고 그러니까 내가 내일 공항 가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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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모시고 오면은 바로 내가 이제 뽀- 보러 공장 갈 거라고.
嗯음,
가서 미팅하고 나서 그분이 이제 그 술을 잘 못 드셔.
어,
그러니까 와서 그냥 여기, 저기 호텔 잡아서 하고,
음. 저 사기라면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저녁에 그냥 편하게 와서 그냥 오늘 그냥 뭐 동생도 있으니까 이제 식사나 그냥 간단히 하시 장소 그러면은 이 박 삼 일 오시는 거야.
그러니까, 음. 그래, 알아놓으면 좋지. 물건도 많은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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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갈 때 같이 가 내하고. 나도 삼 일 들어가잖아. 미정도 삼 일 들어가고. 어, 그럼 이름 만들어야지. 근데 뭐가 있으면 좋잖아.
그럼,
그 방지 되고 지금 되고 최고 파기 이죠. 저 친구는 그, 어, 성격이 괜찮다.
응.
怎么称呼你啊？
嗯，叫小小伟伟，<laughs> 伟伟，哎，伟伟，
뭐? 喂喂，嗯，
不不好意思，不好意思，穿好了，哎，谢谢。
好了啊啊，没事，你发好了吗？这第三次
야,
第三个，Hello，呃，你好，
干喽，干喽，干掉， 哦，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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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여자들은
嗯，
干掉。
주장이 얼마 되는지 모르겠다.
我 我觉得你你的样子不是中国的样子，有点感觉韩韩国女人的感觉，这很温柔的。
像，真的吗？可能将来会是吧？
哦，不是，我这啊，真的真的，
饭吧，我饭。
谢谢谢谢。
哦，干了。
哇，这样会不会喝醉啊？
三次干以后呢，水要水，哦，第
哦，没有，我我没有喝过白酒，但是我喝过，但是
这个没问题，这个是很很稳很稳定的，就十七度嘛，
한국, 이거 한국죠. 그나 한국죠.
吃过。
十七度，嗯，
哦，十七度是吧？
한국죠.
茅台茅台酒是五十三度这样的嘛，
很
五十三，嗯，对对。
对呀，哦，
很有名，很有名的。
但是在我们中国啊，嗯、女孩子女孩子喝酒不好，但是
韩这个韩国来讲，有很多美女，
嗯，
烤肉吃的时候一定要喝烧酒的，你你还你看了没有？
哦，
嗯，那从现在呢，水好吧？
음, 아,
그러면 내가 이제 이제 술을 권하면 안 되지.
그렇지.
음,
그럼 뭐 자꾸 그래야지, 뭐, 전부.
제가 힘들지.
没有，中国
네, 그래.
이게 따라주고 이거.
中国女孩子，哎，谢谢。
음,
中国女孩子喝酒，嗯，就是不好，女孩子喝酒不好，真的啊。
어, 怎么样？嗯，厉害的很多。
但是女孩子哈，以前不可以，现在好一点点，现在可以。
嗯，一般不챙겨주고 돼요.
음.
맞아.
이걸로 먹어봐. 吃一下。
这这也是好吃的，尝一下嘛。
我刚刚吃过了。我想问一下有没有辣椒？
辣椒？啊，你要辣椒吗？
嗯嗯，
아니, 라자.
辣椒，辣椒
辣要不要？
라자.
하나밖에 없어요.
这个这个这个这个这个这个这个可以，
嗯，
어, 그래, 응.
这可以，这可以吧？是这个吗？
不要那么多，不要那么多，不要那么多，一点点。
그래. 太多了。
잘 나오죠, 이렇게 하니까.
예.
근데 제가 이제 어디 올릴 거냐면은 유튜브 올려, 유튜브.
이거 어, 어디로 올려요?
전 세계로.
진짜요?
예.
이거?
전 세계로 나가는 거야.
어, 유튜브 여기 이제
지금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좀
지금
아니 이제
이따?
나가는 거야. 좀 이따 이제 편집해야지.
또 이제 편, 편집해서.
아, 이제 편집해서.
어, 편집해야지.
야, 그럼 제가 또 이 유위대한 인물이 되면 큰일인데.
<laughs> 아까 나왔던 얼굴이.
내가 사장님한테 너무 창피하다. 맨날 이게.
아이, 그렇지.
내처, 내처럼.
그거는 안 하니까 괜찮아요.
그럼 없는 게 바보지.
啊，但是这个还有还有天气就热住哦。
啥？还要喝醉了，这个。
他不，他不会喝醉的。
我质量很少，啊，
嗯，
那你脸很红哎，他
嗯，这样。
我也红，我也红。
脸红了，你没有，这边红，这边没有。
这里红，这里没有红，奇怪呀。
<laughs> 对对。
等一下两。
吗？
No，我我我我很懒啊。
慢慢慢慢吃吧，慢慢吃就
为什么我一个人吃你不吃呢？
我已经吃过了，
这个我我们聚吃的，我
我吃过了，吃过了，嗯。
哇，你们都不喝茶呢？
我们吃饭的时候不喝茶。
啊，这么朋友啊，어, 어.
촬영하고 있잖아. 这摆什么？
嗯，哥哥，我敬你一杯。
嗯，拿给这个。
很高兴见到你，谢谢，谢谢。
哦，周末快乐，天天开心玩。
你就你就不喝了吗你？
那知道知道。
你就不喝了你？
Hello，怎么了？
好的。
哎呦，这个怎么那么好？微微是吧？微微。
啊对。
其实我很喜欢那个弹吉他呀、唱歌呀，这样这样。
啊，那么好啊！
所以今天我们听你的唱歌吧，你唱歌怎么样？我考一下，好吧？我们今天周末周末了，是吧？
我不，
弟弟可以吗？哦，你不会唱歌的话，点歌可以。
生姜啊。
哎，这个可以，<laughs> 这可以有，这可以有。
对啊，我说点位置是吧？
我这个中国唱歌，能啊知道啊，很多中国。
中国，嗯，你唱韩文、中文，没问题喽。
我们台喽。哦，我不会喽。
哎呀，可以，要不要这样？
这是你做的呀？
我弟弟性格很好，善良。
啊。
Jacky의 golf 월드.